안녕하세요, 대나입니다. 오늘은 테일즈런너RPG 패치가 있었죠. 지금 신규 캐릭터 두 개가 추가됐고 서브 스토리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겨울을 위하여 이게 추가가 됐는데, 서브 스토리에 있어서 그 꿀팁 아닌 꿀팁을 하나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신규 캐릭터에 대한 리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브 스토리가 있고 요거는 그냥 스토리 진행하면서 서브 챕터를 깨면 요거는 그냥 읽을 수 있는 부분이고, 저는 물론 다 스킵했습니다. 그리고 월드, 이렇게 월드를 하나씩 하나씩 깨면 이 난이도가 굉장히 낮거든요. 그래서 신규 유저들도 충분히 깰 수 있을 만큼 그 정도 난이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벤트 교환소 메인에서 얻은 눈송이로 여기 각종 재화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재화를 많이 교환했는데 요거를 다 획득하고 나서 갱신해도 되고, 여기서 필요 없는 거다 그러면은 그냥 바로 갱신을 눌러도 되겠죠. 그래서 교환 옵션에서 요거는 십 회, 오십 회, 백 회 이거 설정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미션이 있는데 스테이지를 소탕 같은 경우에 보상을 수령을 할 수 있습니다. 이백 회, 삼백 회, 오백 회 이렇게 많이 돌리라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미니게임 참가 횟수, 요거는 이제 오십 회까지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저도 지금 벌써 눈송이를 많이 썼는데, 일단 이벤트 교환소 이게 몇 회차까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회차를 최대한 많이 하고 나서 남는 걸로 이 미니게임 요거를 돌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것도 잘 안 뜨고 이 청골도 이거 많이 뜨거든요. 근데 이거 일 회 그 눈송이를 이백 개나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있습니다. 요거는 잘 선택하셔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특화 캐릭터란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조금 팁이라면 팁인데, 지금 저는 삼십 퍼센트짜리는 아나스타샤 얘밖에 없어요. 지금 픽업 뽑기로 베라나 릴리스 이렇게 뽑아 놓으면은 삼십 퍼센트 더 획득할 수 있죠. 그리고 미호 같은 경우에는 또 삼십 퍼센트고, 그래서 총 삼십 퍼센트가 네 개가 있고 십오 퍼센트까지 하면은 총 백삼십오 퍼센트를 맞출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저장된 보너스 설탕 눈송이 구십 퍼센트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이 덱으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해서 구십 퍼센트거든요. 이 덱으로 해서 메인을 깨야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편성된 덱이 구십 퍼센트면은 이걸로 맞춰서 별 세 개로 깨야 소탕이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저장된 설탕 눈송이가 구십 퍼센트를 더 받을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이걸로 못 깼다 그러면은 어 조금 더 센 캐릭을 가져와서 깨야겠죠. 포인트를 하나씩 줄여가면서. 아무튼 저는 이렇게 그냥 메인 캐릭 두 개만 넣고 충분히 깰 수 있었고, 저는 처음에는 저장된 눈송이가 뭔지 몰랐는데 현재 눈송이 이것만 보고 어 왜 구십 퍼센트 더 안 들어오지 이 생각을 했는데, 아 보니까 이게 한번 이렇게 해서 메인을 깨야 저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잘 확인하시고 특화 캐릭터 점수 최대한 있는 걸로 높게 짜셔서 깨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소탕 돌리고 이벤트 교환해서 좀 재화들 좋은 거 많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캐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 나온 픽업 캐들이죠. 베라랑 릴리스가 이제 추가됐는데 그 캐릭터에 대해서 스탯이나 스킬을 좀 알아보고 확실하게 좋은지 이게 뽑을 만한지 이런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라를 먼저 보시면은 첫 번째 스킬이 이백 퍼센트 데미지를 주면서 베라 행동력 백을 증가시키고 피격 대상의 행동력을 백을 감소시킵니다. 그 행동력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행동력 백이 차야 평타를 한 대 때립니다. 근데 기존의 캐릭터들은 다 행동력을 백을 가지고 있고 이제 거기서 만약에 백이 더해진다, 내가 이백을 가지고 있다 이러면은 그거를 이제 두 번 쓰는 거예요. 평타를. 만약에 삼백이면은 세 번 쓰는 거고. 그래서 상대방의 평타 한 번을 뺏고 내가 평타 한 번 더 친다, 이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확히 강초원 스킬의 상위 호환이죠. 일단 강초원 스킬을 먼저 볼 필요가 있는데 얘는 스킬을 쓸 때마다 행동력이 백이 증가하는 거거든요. 일단 스킬을 한 번씩 보여드리고 이백오십칠 퍼센트, 이백사십구 퍼센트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냥 데미지죠. 그 다음에 이 패시브 자체가 스킬 사용 시 평타 한 번을 더 때리는 거기 때문에 요거 스킬 한 번 쓰고 평타 두 대 때리고 스킬 한 번 쓰고 평타 두 대 때리고 약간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매 턴마다 초원의 행동력이 십씩 증가하는데 이거는 그냥 열 턴에 평타 한 번을 더 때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사실상 진짜 별거 없죠. 물론 레벨 올렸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초원이 액티브 스킬 사용 시 두 턴 동안 크리티컬 확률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썼을 때 두 턴 동안 크리티컬 확률이 십 퍼센트 증가한다. 이 내용을 한번 보시고 나서 이 베라 스킬을 보면 되는데, 얘는 단일 대상한테 데미지는 초원보다 약하죠. 근데 행동력이 백 두 대 때리는 거와 상대방의 행동력을 뺏는 거, 그게 동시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훨씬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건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 초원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에 달려 있는데 이거는 그냥 스킬에 달려 있어요. 이백십오 퍼센트 역시 데미지가 조금 더 작죠. 근데 행동력 백이 증가하고 피격 대상의 행동력이 백 감소시킵니다. 그러니까 지정 방향에 일자로 쫙 공격을 하면은 행동력이 백이 증가하는 거고, 그리고 피격 대상의 행동력을 감소시키니까 만약에 두 명이 맞으면은 백, 백, 두 명의 평타를 뺏는 거죠. 그 다음에 베라의 일반 공격이 크리티컬 확률 십사 퍼센트 증가, 그리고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초원 같은 경우에는 크리가 그냥 스킬 썼을 시 두 턴 십 퍼센트 증가인데, 베라는 그냥 일반 공격에 패시브가 그냥 박혀 있어요. 십사 퍼센트 증가랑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 그러니까 초원이는 스킬 사용당 평타에 크리티컬이 올라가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면 이거는 무조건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베라는 일반 공격이 이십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건 역시 훨씬 앞서죠. 초원에는 일반 공격력 이십이 퍼센트 증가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 명중 시 십 퍼센트 확률로 베라 행동력이 오십오 증가하고 피격 대상의 행동력을 오십오 감소시킵니다. 요것도 영 점 오 대 증가하고 영 점 오 대 뺏는다 뭐 이런 식인데 뭐 십 퍼센트 확률이 그렇게 높은 확률은 아니고요. 어찌됐건 지금 강초원 캐릭이랑 베라랑 비교했을 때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베라가 훨씬 좋다. 그런데 이제 암흑 속성이다 보니까 암흑 캐릭터들이랑 이제 같이 쓸 수 있나 이렇게 이제 생각했을 때는 또 활용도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초원 같은 경우에는 그 미호라는 그 버퍼 캐릭이 있어서 평타를 좀 활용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캐릭이 같이 쓸 수가 있거든요, 불속성에서. 근데 베라 같은 경우에는 또 활용성을 찾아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단일 캐릭터로 봤을 때는 훨씬 강초원의 상위 호환 캐릭터가 나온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릴리스. 첫 번째 스킬은 무작위 단일 대상에게 공격력의 이백오 퍼센트의 데미지를 주고 대상에게 이 턴간 매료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매료 자체는 그냥 같은 팀을 때리게 하는 디버프고 이백오 퍼센트 데미지는 센 데미지는 아니죠. 근데 이 턴간 한 명이 이제 전투 불능이 되는 거고, 거기다가 같이 때려준다, 적이 적을 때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스킬은 엄청 좋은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은 한 줄 지정한 방향의 적에게 그냥 일자로 이백십 퍼센트만큼 데미지를 주고 세 턴간 적중한 적의 수 십구 퍼센트만큼 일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보통 두 명 정도 맞는다고 보면 되고 삼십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보면 돼요. 그냥 평타가 삼십팔 퍼센트 더 세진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적중한 대상이 거기 매료 걸린 사람이 껴있다 그러면은 거기에 삼십칠 퍼센트가 더 들어간다. 그러니까 총 칠십오 퍼센트죠. 칠십오 퍼센트의 추가 타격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평타 데미지가 좀 제법 그래도 괜찮겠죠. 그 다음에 요게 제일 좋은데, 이거는 생존 시 그냥 패시브로 적군이 전체가 데미지 팔 퍼센트 세게 받는 거예요. 엘림스 같은 경우에는 아군의 받는 데미지 오 퍼센트를 감소시켜주는 버프가 있는데, 요거는 적군에게 팔 퍼센트 데미지를 더 주는 그런 디버프입니다. 자, 네 번째 스킬은 그냥 네 턴마다 평타 한 번, 턴마다 이십오씩이니까 네 턴이 지나면은 백, 그러면 평타 한 번을 때린다. 네 턴에 평타 한 번 때리는 스킬이고, 어, 매료 디버프에 걸려있는 적에게 피해량을 이십삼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요거는 그냥 매료를 걸고 두 번째 스킬이 맞으면, 아니면은 앞에 탱커들이 매료가 걸렸는데 평타로 때렸을 때 그러면은 그 데미지의 이십삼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한다는 거고, 요거는 뭐 크게 메리트가 있어 보이진 않네요. 왜냐하면 뒤에 어차피 쓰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여기 이 세 번째 패시브 때문에 토템으로도 사용을 많이 할 것 같고, 이 첫 번째 스킬 때문에 아레나나 아니면은 데미지가 센 적들을 공략할 때 이 캐릭터는 종종 쓰게 될 것 같아요. 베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반 공격이라 어둠 덱을 쓰지 않는 이상은 잘 쓰지 않을 것 같은데, 확실히 근데 강초원보다는 훨씬 좋아 보이고 상대방에게 또 디버프를 건다는 점에서 행동력 백 퍼센트 감소라는 그 점에서 또 하루 얘랑 쓰면은 또 어떤 시너지가 날지. 아 근데 저 행동력 감소가 이게 디버프인지 모르겠네요. 과연 디버프가 달릴지 안 달릴지 이런 것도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이게 제가 이거는 지금 부캐인데 본캐에 들어가 보면 지금 뽑기를 이미 지금 한번 뽑았거든요. 한 바퀴를 돌았어요. 그래서 이백 뽑기를 했었는데 지금 다이아 지금 다 털리고 나온 게 앨리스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일반 소환권 준 거 여기에서 카이가 한번 나왔어요. 힐러. 아 그래서 이게 지금 확률이 이게 뭐 조작은 아닐 텐데, 아 이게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나온 사람은 한 번에 나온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소과금이라서 한 오만 원 정도 썼는데 아 안 나오네요. 그래서 그냥 뽑는 거 그냥 포기했고, 원래 이거 좀 뽑아가지고 스킬이랑 이런 거 모션 좀 한번 보려고 했는데 나중에 이 기간 안에 이제 마우 포인트 모아가지고 베라는 지금 저한테 필요 없고 릴리스 같은 경우에는 괜찮을 것 같아서 릴리스를 한번 뽑아보던지 아니면은 뽑기에서 릴리스가 나오면 베라를 이제 뽑으면 되고, 이렇게 해서 다이아 조금씩 모아가지고 뽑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뽑기로 페이지가 많이 모여서 좀 많이 샀어요. 지금 키우고 있는 페이지들을 좀 구매를 많이 해가지고 고유 무기도 좀 올려주고 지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현재 메인 스토리는 팔에 십사 여기 왕성 진입 여기에 지금 막혀 있는 상태고, 제 캐릭터 보시면은 그레텔도 삼성 찍어줬죠. 세실리아는 삼성인데 이것도 나중에 사성 찍어줄 거고, 초원이는 지금 키울 생각이 없어요. 요거는 나중에 다른 캐릭으로 대체해 줄 생각이고, 라라, 그 다음에 플레어는 계속 가야죠. 이제 불덱으로 갈 때 지금 그레텔, 세실리아, 라라, 플레어 이렇게인데 지금 초원이를 어떤 캐릭으로 다시 바꿔줄지 그거는 지금 생각 중이고, 지금 제가 딜이 부족해요. 이거 팔에 십사도 지금 이거는 지금 제가 스킬 레벨만 조금 더 올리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현재 스킬 레벨 던전은 그냥 다이아로 구매해서 한 번씩 충전해서 더 돌아주고 있고, 탱이나 버티는 거는 지금 괜찮거든요. 지금 딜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금 초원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은 세실리아를 사성으로 만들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 이게 지금 돌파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봄의 정령 광역기도 지금 버티죠. 데미지가 어? 뭐야 이거 깰 수도 있겠는데? 잠깐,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와, 깼습니다. 뭐야, 촬영한다고 이거 체면을 한번 살려주네요. 자, 아무튼 팔에 십사 돌파했고, 다음에 이제 지금 삼별작도 거의 다 했거든요. 팔 챕터랑 칠 챕터 끝부분만 빼고 그것도 나중에 삼별작하고, 다음 영상은 어 저번에 하기로 했던 미니게임 그걸로 이제 또 다이아 무소과금 분들은 그거 다이아 수급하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저도 이제 밤마다 그거 재밌어서 그거 계속 조금씩 조금씩 핸드폰으로 하는데 그거에 대한 공략 영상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